국민의힘의 과거 전례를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볼까요? 이재명 그 후보 시절 그 변호사비 의혹 사건 제보자 사망했을 때 국민의힘이 이 후보가 뭐 간접 살인을 했다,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김문기 서장에 사망했을 때도 몸통은 숨고, 그러니까 자기들에게 유리한 사망에 대해서는 그 사건의 그의 책임이 이재명 후보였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또 수사 중에 자기들한테 불리한 이런 김건희 특검 진행 중에 공무원이 사망하니까 이제는 또 특검의 강압수사라는 거예요. 어쩜 그렇게 내로남불이세요? 윤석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윤석열 수사 당시 검사 시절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 아세요? 변창훈 검사, 대검 수사관 김인식 카이 부사장, 정치호 변호사, 이재수 사령관, 윤석열의 가혹수사로 줄줄이 사망한 그랬던 의혹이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 당시에 입 하나 뻥끗 하셨어요?